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현대 포터투, 어, 포터투 전기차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전기차 최근에 전국 시세와 또 추천 매물을 어, 이제 네 대 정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기차에 관심이 있거나 또 사실 분들은 어, 이제 어, 새차 보조금 어, 이제 뭐 못 받으, 못 받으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 방송을 합니다. 어, 꼭 어, 참고하시고요. 어, 이제 시세와 함께 또 이렇게 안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가끔 보면요, 그, 어, 국가에서 보조해주는, 어, 이제 천, 천사백에서 천팔백까지 보조해주는 그 보조금을 가격에 안 치시고, 어, 뭐 출고가가 얼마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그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보조해준 건 보조해준 거고요. 어, 어, 보조를 못 받는 분들은, 어, 살 수가 없잖아요. 사실은요, 보조 받는 사람이 혜택을 받은 거고요. 어, 거래 가격은요, 어, 이제, 이렇게 뭐 출고 가격, 어, 에 준해서 이렇게 가격이 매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이제 댓글에 뭐 이상한 댓글 다시고 이러는 분도 가끔 있는데 이해는 합니다만은 좀 <clears throat> 이렇게 알아보시고, 이렇게 중고차는 특성이 있습니다. 예. 어, 옛날에 한, 어, 십오 년 전인가요? 모닝이 막 안 나올 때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아, 이제 신차 임시남바, 아, 그거를요, 출고 가격 그대로 사가지고 오십만 원 더 붙여서 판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 적도 있습니다. 예, 중고가는 그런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시장의 흐름에 따라 가격이 매겨지는 것이죠. 어, 뭐, 차가 출고가 잘 되고 이럴 때는, 어, 이제 가격이 물론, 어, 남바만 다뤄도 뭐, 어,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싸게 거래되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 시세입니다. 이것은 요즘 시세고요. 어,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입니다. 자, 일단 시세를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시세는, 어, 지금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자, 제가 안내드리는 시세가 제일 정확하다고 말씀을 늘 드리지요. 왜냐하면, 자, 요 지금 보여드리는 요 매물 사이트는 전국, 아, 딜러들이 공유하는, 아, 딜러들만 보는, 아, 경유차입니다. 뭐 알고 계신 분들 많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 요 시세창은, 아, 전국 딜러들에게, 아, 이거 나 이천삼백이십에 팔아주세요 딜러님 하고, 어, 다른 딜러에게 제시하는 가격이에요. 아, 그러니까 요게 정확한 가격이다 하는 겁니다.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이거 뭐, 어, 엔, 에, 저 엔카에 쳐도 안 나오고 보배드림에도 안 나오는 사이트인데 이거, 어, 저 <clears throat> 어, 미끼 매물 사이트 아니냐 뭐 이런 분도 있더라고요. 예, 그, 그게 아니고요. 어, 저희들이 실제, 에, 딜러들이, 에, 차주들이 제, 제시하는 가격을 이렇게 안내를 하는 겁니다. 예. 만약에 엔카에 이거보다 더 높게 해서 차를 내놨다 그러면 그, 어, 차를 내놓는 딜러가요, 어, 이거보다 더 높게 내놨다 그러면 여기다가 뭘 붙인 겁니다. 예, 여기다 우수리를 붙여가지고, 아, 난 여기서 좀 냉겨 먹겠습니다 하는 그런 제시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뭐 불법적인 것도 아닙니다. 또, 예, 불법적인 것도 아니고요. 어, 그렇게 뭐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차주, 차를 매입한 딜러가 다른 딜러에게 나 이 가격에, 이 가격에 넣어주고 이천삼백이십에 넣어주고, 어, 나머지는, 어, 이제 제주껏, 어, 뭐 붙여 먹으세요. 이 뜻입니다. 예, 그걸 아셔야 됩니다. 예, 근데, 어, 저는 요대로 지금, 어, 안내, 안내를 해 드리는 겁니다. 예. 자, 아마 엔카에도 이렇게 나가 있을 겁니다. 가격이. 예, 이렇게 나가 있으면 이게 정가고요. 이거보다 높여놨다 그러면은, 아, 아, 나는 딜러한테 이천삼백이십에 받아서 내가, 아, 삼십만 원 더 붙여 먹습니다 하는 의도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시세를 안내해 드립니다. 이천삼백이십 제일 싼 가격입니다. 요게 구만 구천 킬로미터 탄 건데요. 전국 이전 가능하고요. 자, 요 본네트를 탈부착을 했습니다. 이따 상세 내용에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탈부착을 했고요. 그러니까 뭐, 어, 본네트 하나 문짝 하나 갈렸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감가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중고차는 그렇게 해서 가격이 책정된다 하는 겁니다. 예. 똑같은 연식 똑같은 키로수라도 가격이 다르다 하는 이유는 뭐냐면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물건이.
자, 삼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사백오십, 오만 사천 킬로미터, 어, 자, 이천사백육십, 그 다음에 삼만 삼천 킬로미터, 어, 이천오백오십, 그 다음에 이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오백칠십, 그 다음에 만 천구백십칠 킬로미터, 어, 이제 이천오백구십만 원, 그 다음에 파란색, 아, 십사, 아, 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오백구십구만 원, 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육백오십만 원. 자, 여기 보면요, 뭐 무시동 히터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차가 차이가 있습니다. 또 나와서, 어, 이제 뭐 뭘 부착했다든지 이러면 또 착각이 틀려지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육백칠십, 그 다음에 삼만 킬로미터, 어, 이천육백구십, 이거 보세요. 만 이천 킬로미터하고 삼만 킬로미터하고는, 어, 배 이상 키로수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도 자, 이천 키로수가 긴 차가 더 받습니다. 이천육백구십구만 원. 이 이유가 다 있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뭐 받고 싶다고 매겨지는 게 아니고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희들 판매하는 딜러들이요, 이걸 다 비교해 가지고, 아, 이 차는 이런 장점이 있고 이 차는 이런, 어, 이제 장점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렇게 파악을 한, 하기 때문에 가격을 이렇게 또 팔 수가 있는 거죠. 왜? 고객님이 합리적인, 에, 그런 가격에 대해서 합리적인 그런 이해가 안 가면 이렇게 비교를 하면 안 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못 파는 거예요. 만 육천 킬로미터, 요건 이천이십일 년식이지요. 예, 일 년식. 연식에 따라서 또 차량 상태에 따라서도 가격이 달라진다. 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칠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이만 사천 킬로미터 이천칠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식, 연식이 오래됐, 더 오래됐어요. 제일 오래된 거예요. 이만 삼천 킬로미터 이천칠백칠십만 원. 자, 연식이 제일 오래되고 키로수가 짧은데, 아, 그만큼, 아, 또 가격을 받겠다 하는 얘기지요. 만약에 이게 합리적인 가격이 아니다. 그러면 고객님도 안 사고, 어, 자, 다른 딜러도 팔아주지 않을 겁니다. 예, 왜냐하면요, 자, 자기, 자기가 파는 차들은요, 다요, 어, 그, 자기, 자기를 보고 오는 손님한테 팔 때, 어, 제일 좋은 걸 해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중에서도요, 제일 적합한 걸 골라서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야 차를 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예, 그런, 어, 게 있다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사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죄송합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식 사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요. 또 육천이백 킬로미터, 육천, 아, 사천이백 킬로미터군요. 사천이백 킬로미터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그 다음에 육천이백 킬로미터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가격이 똑같아요. 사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 가격 똑같죠? 자, 색깔이 틀립니다. 이렇게. 자, 이십일 년식. 그 다음에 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똑같아요, 가격이. 자, 만 천 킬로미터, 어, 자, 이만 팔천 킬로미터, 아, 이만 팔, 아, 이천팔백만 원. 그 다음에 만 육천 킬로미터, 어, 이천팔백삼십만 원. 자, 또 봅니다.
어, 오천이백팔십육 킬로미터 이천팔백오십만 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삼만 오천 킬로미터 삼천오십만 원 판매하고, 그 다음에 그 사진이 없는데요. 자, 팔천오백 킬로미터 삼천백구십만 원에, 예, 자, 이천이십 년식인데 판매한다는 겁니다. 자, 요거는요, 저상 탑입니다. 탑차인데 구변을 해놨어요. 지금 사진이 없는데요. 탑차입니다. 예, 요것도 내장 탑차고요. 예, 탑차죠. 예, 자, 탑차, 전기차 탑차도 두 대 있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세를 안내해 드렸는데요. 자, 이천삼백이십만 원부터 자, 이제 삼천만 원 가까이 이천칠백만 원, 카고차로 말하면 이천팔백만 원대까지 차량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요 중에서 이제 제가 네 대를 골랐는데요. 어, 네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소개하는 차입니다. 가격이 제일 싸서 소개합니다. 요 차는 가격이, 자, 가격 하나만 보고, 자, 난 무조건 가격 싼 거 살 거야 하시는 분은 요 차 사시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 요게요, 이천이십 년식인데, 자, 키로수가 좀 탔어요. 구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예, 그러니까 가격이 가장, 가장 싸죠. 많이 탔으니까요. 자, 이렇게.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차가 낡거나 헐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저 뒤에다 왜 실어놨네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구만 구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전기차 구만 구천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자, 이천삼백이십에 판매합니다. 이렇게, 자, 타이어도 뭐 뒷타이어는 갈아야 되겠네요. 어, 그러니까 가격이 싸죠. 자, 이렇게 블랙박스는 달려 있네요. 자, 룸미러 블랙박스. 자, 이렇게, 자, 버튼식, 어, 이제, 에, 사이드 브레이크, 어, 주차 브레이크입니다. 자, 하이패스 달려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어, 이렇게, 자, 돌출형입니다. 이렇게, 자, 전동 접이식 백미러 되고요. 자, 성능 점검표를 보여드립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삼월이고요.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음, 이거 뭐 사고는 없는데요. 자, 뭐 이렇게 교환된 것은 없는데요. 어, 교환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에, 특이사항에, 자, 설명서에 보니까 이제, 에, 본넷을 띄었다 붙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연유에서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본넷은 띄었다 붙였다 하는 거. 옵션 체크돼 있나요? 자, 크루즈 컨트롤도 달려 있고, 자, 크루즈 컨트롤도 달려 있고요. 어, 이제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옵션 돼 있어요. 자, 음, 자, 음, 보니까 크루즈 컨트롤도 달려 있고요. 버튼 시동, 뭐 이건 뭐 전기차는 무조건 버튼이죠. 버튼 시동이겠죠. 어, 그다음에 뭐 차선 이탈 방지 이런 것들 옵션들 다 뭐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전기차는. 예. 자, 이렇게 해서 안내 드렸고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어, 전국 이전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또 전국 이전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조금, 어, 그 기간이 지나야 되거든요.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는 자, 사진이 뭐 이렇게 생겼어요. 어쨌든 예, 사진하고 차하고는 뭐, 자, 이거 뭐, 어, 무사고 차니까요. 어, 뭐 사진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고, 자, 뒤에 적재함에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보강을 해놨습니다. 요거는, 어, 요건 현대에서 깔아주는 정품인 것 같아요. 돌출형, 어, 내비게이션. 자, 지금 사진을 이거 잘못, 어, 이렇게 찍어서 그렇습니다. 자, 어, 이건 지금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이고요. 어, 오만 사천 킬로미터 이렇게 타이어 휠, 알루미늄 휠이 껴있죠. 이건 뭐 싸제 알루미늄 휠을 꼈어요. 자, 이건 또 사진이 제대로 나왔네요. 그리고 예. 자, 이렇게 뭐 위에 백미러도 보조 백미러도 하나 더 달았고요. 자, 뭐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 보겠습니다. 옵션 성능. 자, 뭐 크루즈 컨트롤 다 있고요. 뭐 에이비에스 뭐 물론이고 다 이렇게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성능 점검표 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이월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오만 사천 킬로미터. 자, 그 다음에 요게 사고가 좀 있네요. 아, 한쪽으로 쭉 다 갈았네요. 예. 쭉 다 교환했어요. 한쪽으로. 어, 어, 이렇게, 에, 앞에 휀다, 문짝, 스태프, 그 다음에 뒤 휀다까지 교환했네요. 자, 어, 포터는 문짝이 하나니까요. 문짝 교환에다가, 어, 휀다 쭉 이렇게 한쪽 면으로, 어, 자, 이렇게 캐빈 한쪽 면을, 어, 이렇게 수리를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자, 뭐 다른 거는 뭐 오일 셀 것도 없고요. 전기차는 엔진이 없기 때문에 엔진 오일 셀 일이 없잖아요. 예, 모터는요 거의 오일이 안 셉니다. 그것은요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모터 오일 새갖고 아마 속썩이는 건 없을 겁니다. 전기차는 제가 볼 때는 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내 드렸고 이천사백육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한쪽 면, 한쪽 면, 어, 이제, 예, 쭉 어, 교환했다. 다음 차량입니다. 자, 세 번째 차량인데 이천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요. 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청색 차량이고요. 자, 자, 뭐 이런 거는 자, 포터투, 어, 자, 전기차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이 냉각수는요, 모터를 식히는 냉각수죠. 모터를 식히는 냉각수. 자, 고요. 돌출형 어, 내비게이션 돼 있고요. 어, 자, 오토매틱입니다. 전기차는 다 오토매틱이죠. 자, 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 예, 있습니다. 자, 스페어 타이어 양호하고요. 만 사천 킬로미터니까요. 자, 버튼식 스타트키. 자, 일렉트릭 카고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달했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천오백구십구만 원 차량인데요. 옵션 보겠습니다. 옵션, 아, 체크를 안 됐네요. 내비게이션만 체크했네요. 자, 다음에 성능 점검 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어, 출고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거의 안 탔다고 보면 돼요. 완전 무사고 차고요. 뭐, 뭐 흠잡을 데가 없네요. 자, 이런 것들은 자, 뭐, 어, 전기차 사실 분들은 이런 거는, 아, 뭐, 어, 비대면 거래 하셔도 전혀 하자가 없는 차량들이 되겠습니다. 자, 전기차 필요하신 분은 꼭, 어, 연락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차. 이 차는요, 이천오백구십구만 원짜리 차고요. 파란색. 아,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이 차 한 대 더 소개해 드립니다. 이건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자, 이거는 육, 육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천이십일 년 최근 연식이라 소개를 드립니다. 최근 연식 최단, 단거리 주행입니다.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자, 완전 새 차 같은 차들은 이천칠백, 팔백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죠? 이렇게 돼요. 자, 전동 접이식 백미러 나타내주고요. 자, 이건 뭐, 어, 자, 버튼식, 아, 이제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스타트 버튼, 차선 이탈 방지, 예, 그 다음에 또 미끄럼 방지 스위치, 이렇게 핸들의 열선, 아, 히터, 통풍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이렇게, 예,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아, 저, 저, 어, 블랙박스, 어, 그 다음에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 보이고요. 타이어 양호하고, 아, 키로수 육천이백 킬로미터 주행 차량. 자, 후방 모니터, 내비게이션 정상, 돌출형 내비게이션과 자, 센터 페이스 모습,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핸들 육천이백 킬로미터, 오토 헤드라이트 돼 있고요. 자, 옵션 볼까요? 옵션 체크를 안 돼 있네요. 자, 성능 점검만 보겠습니다. 육천이백칠 킬로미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식입니다. 자, 이제 일 년 돼가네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식. 자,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차. 볼 것도 없죠. 그러면 완전 무사고인데 뭐 볼 게 있겠어요? 어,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아, 육천 킬로미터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전기차, 아, 현대 포터투 전기차, 아, 최근 시세와, 아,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시세 한번 더 볼까요? 이천삼백이십에서부터요. 쭉 이천오백, 자, 이천육백, 이천칠백, 이천팔백삼십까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어, 자, 높은 가격이 이천팔백오십까지, 이천일 년식 오천이백 킬로미터 이천팔백오십까지 차량을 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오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